안녕하세요. 원효띠와 코리니 시절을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자, 어제도 이렇게 23%, 27%, 24% 이런 마스크 네트워크 수익 내는데 얼마나 걸렸죠? 딱 하루 걸렸습니다. 마스크 네트워크 정확히 6,600원에서 6,650원 이 구간을 제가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 BUJ라는 고래 집단을 통해 반등 시그널을 입수했고요. 바로 어제 제 영상 보고 들어오신 이 카톡방에 계시는 시청자분들도 이렇게 24% 하루 만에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렇게 정보만 있으면 수익 내는 거 얼마나 걸리죠? 딱 하루면 충분합니다. 이게 어제만 해당하는 일일까요? 지금 보시면 이틀 전인 이 3월 22일에 누사이퍼 또한 36%의 수익을 내셨는데요. 제가 매수 타점 3월 21일 정확히 오전 11시 6분에 235원에서 240원에 진입하세요. 제가 지난 누사이퍼 영상에서 2차 상장 폐지빔, 제가 이런 표현은 진짜 잘 안 쓰는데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수 지점 공유를 해드렸고 반나절 만에 36% 수익, 33% 수익 이렇게 수익 보신 겁니다. 지금 매일 이렇게 히든 정보주 단타로 최소 20%, 좋은 날에는 50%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당장 누사이퍼 4월 2일 상장 폐지 전까지 아직 슈팅이 남아있다는 이 정보가 있으니 놓치면 안 되는 좋은 기회 함께 하시면 이 카톡방에 계시는 이분들과 같이 수익 내는 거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에 계신 분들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영상 보고 진입했는데 2차 빔 나와서 놀랬어요. 감사합니다. 이 뽀구라 밥먹자님 그냥 영상 보고 입장하셔가지고 누사이퍼 매수하셔서 그냥 반나절 만에 25만원 수익 33% 편하게 수익 보고 가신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입장하셔서 그냥 매수만 하시면 편하게 수익 내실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 남은 이 슈팅 놓치지 말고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 오늘 마스트 네트워크를 마지막으로 지금 SEC가 증권성으로 칼춤추는 지금 시황에서 많은 종목 보유는 위험하다고 판단해서 저 또한 모든 종목 다 수익 실현하고 환금화 했습니다. 이 BUJ라는 고래 집단에게 입수한 정보를 통해서 중장기로 가져갈 이 매집주, 빠르면 내일, 늦어도 모레부터 매집을 시작할 건데요. 오늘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보내고 카톡방 입장하셔서 같이 매집 시작하시면은 정말 무릎부터 발바닥부터 함께 하실 수 있으니 편한 마음으로 큰 수익 내실 수 있는 정말 자주 오지 않는 기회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급등하는 종목 윗꼬리에 매수하셔가지고 이 평단가에서 마음고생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발바닥 무릎부터 매집해서 큰 수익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카톡방 입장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면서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권도형 때문에 상승이 좀 더 미뤄진 시바이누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시바이누 우선 레이어2 시바리움, 그리고 고래 보유 많음, 그리고 비탈릭도 보유했죠. 굉장히 삼박자 상승하기 좋은 상승 내러티브를 만들 수 있는 이런 많은 호재들을 가지고 있는 시바이누인데요. 최근에 왜 조용한지 왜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지 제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스갯소리로 카톡방 오신 분들이 제가 팔 때 팔고 그냥 살 때 아무거나 사도 수익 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좋은 것만 이야기해드리는 게 아니라 안 좋은 부분, 이 부분은 꼭 조심하라고 말씀드리죠. 그 부분만 잘 피하셔도 시드 자산 지키는데 문제 없으실 겁니다. 지키는 게 우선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바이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차트상으로는 ABC 파동으로 봤을 때 아무런 이질감 없는 차트여서 이렇게 0.38이나 0.5 구간까지는 무난히 상승할 수 있을 거로 보고 있고요. 시바이누에게 왜 시간이 필요하냐면요. 파산법원 바이낸스 US의 보이저 자산 인수 승인을 했습니다. 근데 아직 보이저 지갑 상에서는 인수를 하고자 하는 그런 움직임은 보이지 않습니다. 정말 적은 간단한 코인 이동, 수수료 정도의 코인 이동만 존재할 뿐 다른 이동은 특별히 없고요. 보유하고 있는 자산은 이더리움 6,700만 달러, 그리고 USDC 6억 2,900만 달러, 그리고 시바이누가 3,200만 달러인데요. 이게 바이낸스에 팔립니다. 제가 그래서 이 시바이누 시간만 조금 필요한데 시간만 지나면 바이낸스가 운전대를 잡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코인 3,200만 달러어치를 샀을 때 그거 그대로 3,200만 불에 팔고 싶나요? 저 같으면 상승을 시켜가지고 5천만 달러, 6천만 달러에 팔고 싶을 겁니다. 바이낸스도 그럴 거라는 거죠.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운전대는 바이낸스가 잡아줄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터진 악재인데요. 권도형이 구속되면서 이 점프 트레이딩도 벌금을 엄청나게 낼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암호화폐 기업들이 벌금 낼 때 보유하고 있는 포트폴리오를 정리해서 내는 게 관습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 점프 트레이딩이 갖고 있는 시바이누 개수 430억 개고요. 지금 제일 먼저 15억 개 정도를 이동시켜서 팔았습니다. 하고 다음 페이지에 더 있는데 지금 꾸준히 벌금 낼 현금을 만들려고 포트폴리오의 비중이 적은 시바이누 먼저 이 점프 크립토가 팔고 있어서 아직 하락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지갑에서는 시바이누가 체크되지 않고 있고요. 첫 번째 지갑 시바이누만 어느 정도 정리를 한다면 이 매도세가 끝난다. 매도세가 종료되면 어떻게 되죠? 상승합니다. 왜? 하방 압력이 없어졌으니. 그 하방 압력을 버티고 가격을 유지하던 건데 하방 압력이 없어지니까 쉽게 상승할 수 있는 겁니다. 거기다 운전대 바이낸스가 잡는다? 상승 크게 할 수 있는 준비가 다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시바리움 출시가 가장 중요해 보이는데요. 시바리움 출시하면서 저 보이저 물량을 인수하고 점프크립토가 시바이누 매도를 멈출 때 그 시기 제가 24시간 지갑에다가 알람 설정해놓고 움직임 보고 있으니까요. 주요 알람이 올 때마다 카톡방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카톡방 입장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시바이누 홀더분들 물 타야 되거나 신규 진입을 해보고 싶거나 하신 분들은 문자 보내셔서 시바이누 매도세가 언제 멈추는지 이 알람 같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후에 바이낸스가 운전대를 잡았을 때 매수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좋은 저점에서 매수하고 편안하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뒤편에는 무자본으로 1억 만들기 같은 airdrop 프로젝트들 제가 잘 정리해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신청하셔서 수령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포트폴리오를 전부 다 정리하고 현금화를 했다는 건 무언가가 안 좋은 정보가 있고 하락이 크게 나올 수 있는 구간에서만 다 정리를 해놓곤 합니다. 그래서 영상에서는 여러분들도 피해보지 마시라고 제가 정리했다, 하락할 수 있다, 악재가 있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불장으로 가기 전에 바로 불장으로 넘어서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위아래로 흔들고 횡보하고 밑꼬리 주고 나서 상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니까요. 이 점 꼭 생각하셔서 매매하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손절 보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약 30개 정도의 2023년에 airdrop 할 유망한 프로젝트, 이 30개 정도로 한 프로젝트당 평균 300만원 정도 수익만 내서 9천만원에서 1억을 무자본으로 만들기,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드가 조금 크신 분들도 적으신 분들도 모두 평등하게 적용되니까요. 내 시드가 혹시 9천만원에서 1억이 좀 안 돼서 열심히 내가 시간 써서라도 1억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와 함께 블러 airdrop 드셨던 분인데요. 1.2억 원 수익 내셨습니다. 다른 사람 1시간 할애할 때 이분은 6시간, 7시간 할애해서 들어간 돈 없이 1.2억 수익 내신 거고요. 기사 보시면 아시는 것처럼 해외 airdrop hunter는 아비트럼으로 30억 airdrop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보다 이 airdrop 세계는 생각보다 심오하고 꼭 필요한 존재니까요. 꼭 챙겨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임박한 프로젝트는 ZK 롤업의 유망주인 이 2번 그리고 스타크넷, 이렇게 1, 2번은 지금부터 준비해야 최근에 아비트럼처럼 괜찮은 수량 2000개, 3000개 그리고 10,000개까지 수량 늘려서 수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시기니까요. 밀려서 하면은 늦게 한 사람들은 시간을 많이 써도 수량이 적어지는 점 알아주셔야 합니다. 꾸준히 조금씩만 해두면은 2023년에 airdrop만으로 1억 만들기 충분히 가능하니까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airdrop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이 영상 보고 오신 걸로 제가 알고 airdrop 정보 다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하루에 5분 정도만 할애하면은 모든 숙제 다 하실 수 있으니까요. 5분만 할애해서 2023년에 돈 안 들이고 1억 만들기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